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바다에 있는 저 창고에라 A 여기 카니산입니다. <laughs> 교회죠, 교회. 자, 오늘 우리 꼬맹이들, 요 유튜브 유치원 아이들, <laughs> 유치원 아이들, 와헤이! 오늘 아이들한테 저 과자도 주고, 이렇게 왔습니다.
Habari salama.
아바리, 안조리. 예. 자, 오늘, 자, 정신 없지만, 자, 오늘 살아있는 하나님 만나려고 합니다.
Mbona hamtulii sasa? Nyie we, hebu tulieni, si mnaangalia na mimi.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아이들 참 귀하죠. 예, 이 탄자니아를 변화시켜줄 아이입니다. 이 어릴 때 교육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릴 때 교육이 참 중요하고, 어릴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라는 것은, 우리가 이 육적으로 어떤 지식이나 이런 걸 뭐 쌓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냐, 그거죠.
Hebu angalie usipige kelele sasa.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그 자녀를 하나님이 보고도 모른 체 하진 않겠죠.
Wewe
더 사랑하고 하나님이 보호할 겁니다. 이 탄자니아나 세계 어느 나라에 있든 아이들은 그만큼 귀해요.
na wewe ukiangusha wewe kwa nini unapanda wewe?
이 아이들이 우리가 죽고 나면 땅에 없어지고 가루가 돼서 이 영이 이제 하나님 앞에 가면 이 아이들이 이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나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참 이 아이들이 참 귀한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들을 섬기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듯이 또 이 아이들처럼 신앙생활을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아이들을 귀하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아이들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돼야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이 탄자니아에서 이 아이들을 볼 때 참 순수하고 눈망울도 맑고 이뻐요. 뭐 그렇다고 한국 아이들은 뭐 미운 건 아니지만 이 아이들이 그 마음이 참 순수한 데 있다. 정말 이 아이들의 이 마음과 생각이 천국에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커가면서 세상의 지식, 세상의 악한 것들이 들어와서 사실 마음이 뭐 몸은 커지고 정신도 커졌지만 그 마음까지도 커져야 되는데 마음은 자라지 않아요. 이 순수한 마음을 자라지 않고 오히려 마음이 변질되는 거죠. 변질돼서 결국은 마음을 잃어버리니까 영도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리고 마음이 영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생각하는 거, 이 육체적인 게 가는 게 다 변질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얼마만큼 가까이 있고 또 하나님과 얼마나 신실함도 얼마나 있어야 되는지를 우리가 이 아이들을 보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자, 여러분 3분 동안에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린 것은 이곳이 천국이에요.
좀비.
이게 천국이고요. 지난번에 이 아이들, 영민국진이 아이들 키웠다고 3,000명이나 조회했다고.
좀비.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 나눌 수 있는 간증은 이겁니다. 저를 하나님께서 제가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역사했다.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기적들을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나서 결단하지 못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담배하고 술이에요. 근데 술은 안 먹을 수 있었어요. 근데 담배만큼은 끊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아, 정말 힘들더라고요. 진짜 이 손가락을 잘라버릴 정도로, 잘라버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안 돼. 이 담배는 안 끊어지더라고요. 제가 완전히 꼴초했던 거죠. 하루에 2갑, 3갑을 폈으니까요. 어느 날은 이제 이런 고백을 하는 건데, 어느 날 이제 인터넷 이런 디자인 일을 하다가, 제가 이제 바로 그 사무실 앞에 가게를 갔는데, 그 가게집 사장님이 이제 친하니까 이런 얘기합니다. 오늘 사장님네 손님들이 많이 왔나 봐요. 그런 거예요. 예? 오늘 손님 안 왔는데 했더니 저보고 지금 담배 오늘 10개를 사갔다는 거예요. 한 보로. 예? 제가 오늘 그럼 한 보를 핀 거예요? 그 정도로 제가 담배 꼴초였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주님을 만나고도 이걸 끊지 못하는 거예요. 성령이 들어왔는데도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 세례 받고 방언 받고 은사가 나타나고 하는데도 담배가 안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괴로웠습니다. 기도하고 뭐 예배 많이 드려도 담배가 안 끊어지니까 이 죄성이 계속 남아지더라고요. 그러더니 결국은 제가 담배를 못 끊고 이게 신학교를 다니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신학교 3학년 때 전도대회라는 게 있었는데 제가 계속 뺀질거리고 전도대회 안 가려고 하고 회사 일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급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조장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저희 반에. 그래서 이제는 저보고 하라는 거예요. 저보고. 아, 난 못한다. 난 전도대회 조장 못합니다 했더니 강제적으로 안 그러면 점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조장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에 전도대회를 가게 됐어요. 근데 그 가게 됐을 때도 제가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냐면요. 월급날이었어, 월급. 급여를 줘야 되는 날인데도 야, 이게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Naomba.
저는 이제 전도대를 갔어요. 가가지고 조장이니까 그동안에 전도대를 몇 번을 따라가 봤지만 좀 이 학우들, 이 신학교 동기들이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사실 실망을 했어요.
Bebe, utavunja Haya, leta Dula, sogea hapo, taaribu iko kidude.
아, 전략과 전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We Dula, nimekwambia leta hapa.
그러니까 이 머리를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마음에 제가 그동안 생각한 거 이런 기획을 다 짰습니다. 근데 전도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전도될 줄 알았어요. 근데 3박 4일 동안에 열심히 하고 정말 뛰어난 기획을 했는데도 개척교회 사람들이 안 오더라고요.
Wewe tulia, mwenzenu anarekodi. Mnaenda kuozwa huko Korea, nyie endeleeni vizuri, mnajua Korea.
너무 낙심이 된 거예요. 야, 이거였구나. 하나님의 계획은 아직 나를 쓰지 않는구나. 내가 하나님 안에 주의 종으로 아직 정확하게 부름을 받지 못했나? 이런 낙담이 왔었어요. 그래서 정말 좀 실망이 많이 왔습니다. 근데 전도대 마지막 날에 이러더라고요. 전도대 마지막 날 저희가 전도대를 간 교회의 목사님이 여자 목사님이세요. 그때는 전도사님이었는데 담임 그 전도사님께서 이러시는 거예요.
We
마지막 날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니까 성도들과 같이 기도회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이 전도대가 우리 동기들 이런 학급 사람들하고 하는 거라서 좀 부담이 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기도회를 해달라는데 뭐 이렇게 전도대회 할 때 기도회를 좀 뜨겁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제 여자 목사님이면 남자분을 이제 남편분을 사부라고 부릅니다. 사부. 이 사부님이 그동안 여기는 순복음 교단인데 순복음 교단은 이제 은사가 좀 강하죠. 그러다 보니 방언 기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방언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이 사부님이 아직 20년 동안 방언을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신앙이 이렇게 기복이 많고 방언을 못 받으니까 기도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보고 방언 받을 수 있도록 중보해 달라는 거예요.
haya, toka hapo na biskuti yako.
그래서 또 조용기 목사님이 세우신 신학교니까 조용기 목사님 제자 아니냐. 그러니까 좀 뜨겁게 해달라. 근데 저는 지금까지 신학교 3학년 동안 기도회를 이렇게 단독적으로 제가 기도회를 이렇게 좀 끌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난 못한다고 했는데, 아, 그렇게 해달라고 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된다. 아예 이렇게 강제적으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알았습니다라고 순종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회 날, 이제 마지막 날 이제 밤에 기도회를 하는데, 제가 이제 강대상에 올라서 기도하려고 하는, 기도회를 하려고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저한테 마음 가운데 이러시더라고요. 너 회개해라. 너 씻어라. 그 마음을 확 주는 거예요. 아, 내가 씻을 수 있는, 내가 씻어야 하는 기도가 뭘까? 죄가 뭘까? 아, 맞다. 내 담배를 피고 있잖아. 이건가? 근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 많은, 여기 그날 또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새신자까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3박 4일 저를 섬기면서 저희도 섬기면서 저희 뭐 전도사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전도사가 담배 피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걸 고백하면 뭐예요? 나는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아, 이건 마음속으로, 아, 이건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제가 다음에 회개할 테니까 이것만큼은 회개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다시 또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마음을 계속 불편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야, 그 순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일으켰던 장대현 교회 집선조 장로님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집선조 장로님 회개했잖아요. 자기가 사람, 그 성도들, 사람들을 진짜 사랑하지 못했다. 근데 저는 그 회개가 여기 이 자리에 고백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모르겠다. 정말 이거는 영적인 영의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고백했냐면, 여러분, 제가 기도회를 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 죄가 있어서 회개를 하려 합니다. 회개할 게 있는데요. 제가 이 순간에 고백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조용히 하더라고요. 저 사실 담배 펴요. 난리가 나고 <laughs> 제가 담배 핀다고 했어요. 담배 피고 술도 먹는다 했어요. 근데 이 말을 고백하는 순간에 우리 동기들이 그날 그때 많이 왔거든요. 한 10명 넘게 왔어요. 다 고개를 숙이더라고요. 이게 창피한 거예요. 그 새신자분도 있었고 또 기도회를 해달라는 그 담임 여자 전도사님은 전도사님도 고개를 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다 놀라서 눈이 커지는 거예요. 왜냐면 갑자기 기도회를 하려고 인도하고 있는 신학생이 담배 핀다고 고백하니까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근데 저는 담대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 담배 피고 하루에 2갑씩 피는데 오늘도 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순간 하나님이 회개하라고 해서 저는 회개했고 이 순간에 저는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박수가 나오는 거예요. 막 우레와 같은 박수가 우와 할렐루야 하면서 학우들도 박수치고 성도들도 박수치고 새로 오신 분들도 박수치고 저의 용기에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아이 뭐 쪽팔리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얼굴 두꺼워졌잖아요. 그리고 저는 담배 정말 끊었습니다 선포했잖아요. 그리고 기도회를 시작했어요.
기도회를 하면서 다 나오라 그랬어요. 그냥 우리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기도했는데 정말 성령의 그 능력이 나타나는 역사가 그 자리에 있는데요. 정말 새로 처음 오신 여자 어느 성도분이 교회도 처음 나온 것 같아요. 그분이 애기 얻고 왔는데 방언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사부님이 방언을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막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기도하는데요. 정말 마가의 다락방의 기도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방언 받고 막 눈물 회개가 터지고 그날 막 난리가 났어요. 능력이 일어났습니다. 한 사람의 회개를 통해서 교회가 뒤집어졌어요. 그리고 새로운 그 열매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동안 방언 못 받은 사부님은 하나님을 다시 체험하고, 여러분 이게 한 사람의 그 회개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회개의 역사입니다. 저는 쓰레기가 됐죠. 물론 그때 그날 이후로 제가 가장 큰 기적이 뭐냐면 지금까지 담배를 안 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그 고통, 담배 피면서 담배 끊지 못한 그 괴로움에서 저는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체험을 통해서 얼마 있다가 교회도 개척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저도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을 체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느끼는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살기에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할렐루야.